제가 이 주식과 부동산 투자로 부자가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던 부분은 뭐였냐면 여러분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 월급을 모아서 하는 주식과 부동산 투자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앞에 주어가 분명히 있었어요. 예전에는 가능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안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린 거거든요. 여전히 저는 지금도 월급을 모아서 하는 주식과 부동산 투자로는 예전에는 가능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확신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여러분 주식과 부동산에 투자할 때가 아니라 종잣돈을 만들 시기, 레버리지를 만들 시기입니다. 지금은 여러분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할 시기지 멀티태스킹을 해야 될 시기가 아니란 말이에요. 여러분 멀티태스킹 잘하세요? 저는 멀티태스킹 잘 못하거든요. 하나에만 집중해도 모자랄 시간에 주식도 하고 부동산도 하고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거기에 시간을 쓰고 신경을 쓰고 노력을 쓰면은 내가 지금 가장 해야 될 일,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, 이 레버리지를 만드는 일, 종잣돈을 만드는 일에 집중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. 몇 년 후에 반드시 기회가 올 겁니다. 여러분 이 년이 될 수도 있고 삼 년이 될 수도 있고 반드시 기회가 올 거예요. 그때가 되면 여러분 누구에게나 그 기회가 공평하게 돌아갈 거예요. 다만 분명한 것은 그때 그 레버리지를 만든 사람, 종잣돈을 만든 사람에게만 그 기회가 돌아갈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시기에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쓸데없는 일에 집중을 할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종잣돈을 어떻게 하면 늘릴 수 있을까? 이렇게 안 좋은 시기에 종잣돈을 부동산과 주식을 통해서 늘린다라는 것은 너무 힘들고 불가능한 일이란 말이죠. 그런 컨트롤할 수 없는 어떤 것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컨트롤할 수 있는 것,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해서 이 종잣돈과 레버리지를 늘려놔야 된단 말이죠. 나중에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지 못한 나 자신을 보면서 후회하고 싶지 않다면 지금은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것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, 분명한 우선순위를 정해서 나 자신, 컨트롤할 수 있는 나 자신에게 투자해서 수익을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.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굉장히 안 좋잖아요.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영원히 안 좋은 게 아닐 거란 말이죠. 분명히 좋아지는 시기가 올 겁니다. 근데 그때 내가 돈이 없으면, 종잣돈이 없으면, 레버리지가 없으면 거기에 내가 뛰어들질 못하잖아요. 그죠? 그 시기를 대비해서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린 겁니다. 지금은 여러분 나에게 투자를 해야 됩니다. 나에게. 나에게 완전히 집중을 해서 수익도 높이고 레버리지를 최대한 많이 땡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어떻게 하면 내가 만들어낼 수 있을까, 거기에 집중을 완전히 해가지고 기회가 오기까지 그거에 대해서 완전히 집중을 하셔야 돼요. 오케이? 사다리가 분명히 한 번 올 거거든요. 이 부자가 될 수 있는, 그 부자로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가 한 번은 무조건 올 거예요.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 경제학자들이나 유명한 분들이 다 얘기를 하잖아요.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그 기회, 마지막 기회, 그 마지막 기회의 사다리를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주식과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공부는 해야 되겠죠. 근데 너무 많이 여기에 시간을 쓰지 말고 나에게 나에게 시간을 많이 써서 내가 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도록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더 잘하든지 아니면 엔잡을 통해서든지 지금 내 수익을 증대를 시켜서 하루빨리 종잣돈을 빨리 많이 만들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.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이에요. 중요한 것은 뭐다? 우선순위. 이 우선순위를 잘 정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. 여러분 집중하십시오. 집중하지 않으면 여러분 그 기회 사다리를 절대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집중하세요.